Buddy, you're a boy, make a big noise playing in the street. Gonna be a big man someday. You got mud on your face.
안녕하세요, 마스터 박입니다. 오늘은 걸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상대방이 뒤에서 안아서 집어 던지러 갈 때 빠져나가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경우가 있겠죠. 빠져나갑니다. 하나, 잡았을 때, 자, 잡으면 손을 움켜쥐고 잡고 반대손으로 손등을 쳐줍니다. 그 다음에 싸잡고 뒤로 남기면서 돕니다. 그 다음에 배를 차고 무릎으로 눌러주겠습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접어져서 머리를 공격해주면 되겠습니다. 빠른 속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잘 안 가. 자, 당겨주고 풀어. 배, 무릎! 이렇게 공격해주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